텃밭이나 꽃밭이나. 주중 수요일은 근무 시간 여유가 있는 편이었다. 오전에 두 시간 수업을 마치면 오후는 느긋했다. 오후는 학생들이 동아리나 창의적 체험 활동이라 나에겐 나이가 많다고 맡겨진 업무가 없어서다. 조퇴를 신청해 해안 트레킹을 나서도 되겠으나 코로나 감염 우려로 바깥 활동은 최대한 자제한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으면 좋으나 눈이 쉬 피로해 오래도록 버티지 못함이 유감이다. 퇴근 후 시내버스 타고 갯가로 나서기가 께름칙하고 남의 이목에도 신경이 쓰여 이른 아침 출근 전 한 바퀴 둘러왔다. 고현에서 출발하는 첫차 시내버스로 장목 간곡 선착장으로 나가 아침노를 뚫고 떠오르는 붉은 해를 보고 출근했다. 평소는 와실에서 연사 들녘으로 나가 연초천 둑길을 걸어 학교로 들어섰다. 와실서 곧장 학교로 가면 오 분 남짓이나 들녘을 두르면 한 시간 걸렸다. 점심 식후 의자에 기대어 짧은 낮잠을 자고 일어났다. 며칠 전부터 오른손 중지 끝이 머들머들해서 유심히 살피니 까만 점이 보였다. 그럴만한 사정이 한 가지 헤아려졌다. 지난 주말 양미재로 산나물 채집을 나갔더랬다. 그날 다른 사람 손을 타지 않은 두릅순을 땄다. 북향 응달이라 두릅순이 보드라웠다. 그때 장갑을 꼈지만 두릅나무 가시가 손가락 끝에 박혀 불편하게 느껴졌다. 가운데 손가락은 펜이나 수저를 잡으면 바로 닿는 부분이라 그때마다 약간의 통증이 느껴졌다. 혼자서 손가락 끝에 박힌 가시를 뽑아보려니 쉽지 않았다. 연필 깎는 문구용 칼로 뒤집어 가시를 꺼내려 해도 눈이 침침해 쉽지 않은 일이었다. 바늘처럼 뾰족한 도구가 있으면 파낼 수 있겠다 싶었으나 그럴 여건이 못되었다. 보건실로 가 보감교사의 도움을 받아보려다 그냥 참고 지낸다. 퇴근까지 남은 시간이 무료해 양복 윗옷을 벗어 의자에 걸쳐두고 뒤뜰로 내려갔다. 일주일 전 새벽녘 출근해 제초 작업을 했던 뒤뜰 산언덕 절개지 봉숭아 싹이 돋은 구역을 살폈다. 봉숭아 새싹이 떡잎을 펼쳐나오길래 주변 잡초를 뽑아주었다. 봉숭아 싹은 그새 길을 펴고 더 자라는데 다른 잡초들도 함께 자랐다. 그 잡초를 뽑아주어야 할 것 같아 호미를 챙겨 언덕으로 올라섰다. 봉숭아 싹과 겨누어 자라는 잡초들은 세력이 좋았다. 달기장풀과 환삼덩굴이 줄을 이루고 도깨비 바늘도 싹이 돋아 함께 자랐다. 녀석들에게 미안했지만 하나하나 뽑아냈다. 여린 봉숭아 싹을 제대로 키우려면 어쩔 수 없다. 쓰레기 분리배출 장소에서 가져간 바구니에다 뽑은 잡초를 담았다. 잡초를 뽑다 보니 절개지 언덕 배수로에 바람이 날려왔을 쓰레기들도 보여 말끔하게 치웠다. 지난번 제초 작업은 봄을 맞아 돋아난 여러가지 풀이 무성해 시간이 많이 걸렸다.
그날은 미명의 새벽에 출근해 간소복으로 갈아입고 이른 시각부터 작정하고 작업을 시작해두어 시간 걸려 마쳤다. 비가 그친 직후라 물기를 알맞게 머금은 땅이라 잡초 뽑기가 수월했다. 이번에는 비가 내리고 한동안 지났는지라 땅이 굳어 작업이 쉽지 않았다. 김을 다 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다. 절개지 옹벽 봉숭아 새싹 곁에 같이 자라는 잡초를 뽑고 나니 일과가 끝나 청소 시간으로 이어졌다. 내가 맡은 지도구역은 쓰레기 분리 배출이다. 교실에서는 환경 도우미들이 쓰레기통을 들고 내려왔다. 환경소년단 친구들이 도와주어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다. 맡은 일을 잘하는 학생이 학업에서도 성취도가 높음은 내가 겪어본 경험칙이다. 먼저 올려보낸 그들의 앞날이 기대되었다. 수요일은 가정의 날이었다. 저녁 공부방도 문을 닫고 학생들은 일찍 하교했다. 이후 교사들은 교과별로 전문적 학습 공동체 연수가 이루어졌다. 국어과 열한 명 교사들은 소강의실에서 협의회를 가졌는데 나는 잠시 얼굴만 내밀고 문화보건부실로 돌아왔다. 정년이 가까운 내가 젊은 동료들에게 부담이 될까봐 자리를 비켜주었다. 그래도 내 놀이터는 경계가 없다. 텃밭이나 꽃밭이나. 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연사와실 여산 주오동.